네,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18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8장 1절에서 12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함이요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내 장인 나 이드로가 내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의 두 아들과 더불어 내게 왔노라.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말하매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에서 건지셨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또 한 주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말씀 듣고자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오늘도 또 이번 한 주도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모세가 그 처음에 장인 그 이드로의 집에서 애굽으로 출발할 때는 그 아내 십보라와 두 아들과 함께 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아내와 두 아들이 그 장인 이드로의 집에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도중에 이제 돌려보냈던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그 모세가 애굽으로 갈 때 그 장면을 보면 애굽에 도착했을 때 그 아내와 아들 이야기가 전혀 없고요.
또 그 형 아론이 시내산까지 마중을 왔을 때도 분명히 마중을 왔으면 이제 소개를 했을 걸 텐데, 우리 아내다, 내 두 아들이다, 두 아들이다. 근데 그 장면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아마 중간에 모세가 죽을 뻔하고 또 아들을 십보라가 이제 그 할례를 행했던 그때 이제 살아나고 난 다음에 아마 이제 돌려보내고, 이게 굉장히 위험한 일이구나, 이제 하나님 일을 한다는 것이 쉬운 게 아니구나라고 하면서 아내와 두 아들을 집으로 돌려보내고, 자, 모세 혼자 애굽으로 갔던 것이 아닌가, 그 형 아론과 함께. 근데 어쨌든 간에 중간에 이제 돌아갔던 그 아내와 두 아들을 이제 장인 이드로가 데리고 오는데요. 이제 그 호렙산, 시내산 그 거기에 진을 쳤을 때 이제 그 장인이 왔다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세가 장인 이드로에게 하나님 행하셨던 모든 일들, 애굽에서 행했던 일들, 또 그동안 오면서 행했던 일들을 다 이제 모세, 그 장인 이드로에게 말을 했더니 그 장인이 그 모든 말을 듣고 뭐라고 하냐면 9절에 그 구원하심을 기뻐했다. 또 10절에 보면 그 하나님을 찬송했다. 또 12절에 보면 제물을 하나님께 드렸다. 그러니까 제사를 드렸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 이드로는 미디안 사람입니다. 이방 사람인데 그 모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고는 뭐라고 하냐면, 이제 내가 알았도다. 하나님은 모든 신보다 크신 분이시다. 이스라엘을 교만하게 행한 모든 자에게 하나님 이기셔서 이 구원을 행하셨다라고 하면서 그 구원을 기뻐하고 찬송하고 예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도 이런 믿음의 간증이 있어야 되고, 이런 믿음의 간증, 이 모세의 간증 같은 그런 믿음의 간증이 있을 때 우리 주변에 있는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 이드로처럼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을 기뻐하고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또 이렇게 전해질 수 있을 줄 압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 모세 같은 역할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누려야 되고요. 그 은혜를 전할 수 있고 간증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이번 주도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늘 누리고 그 은혜를 정말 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그 믿음의 그 모세가 고백했던 그 핵심적인 내용이 뭐냐면 구원입니다. 구원, 건져내심. 8절에 보면 8절과 9절에 보면 구원이라는 단어가 두 번이나 나오고요. 10절에도 건져내셨다라는 단어가 두 번이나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늘 건져주시고 구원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고 고백하는데, 그런데 11절에 보면 그것을 보고 이드로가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했던 그들을 이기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그들을 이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굴었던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이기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편에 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김의 은혜를 덧입고 구원을 얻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기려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힘으로 싸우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이기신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하나님 편에 서 있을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기게 하신, 그 하나님이 그들을 이기시고 그 이김을 우리가 누리고 그걸 통해서 구원을 얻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 또 이번 주, 이번 한 주 또 살아가고 오늘 살아갈 때 그 은혜가 있으시고요. 우리 교회에도 지금 선거 중에 있는데 하나님의 이기심, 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끌어가 주셔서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우리 모든 우리 교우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많은 은혜들을 늘 또 기뻐하고 찬송하고 간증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셔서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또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 또 하나님이 우리가 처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뢰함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함으로 하나님의 이기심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 교회가 지금 선거 중에 있는데 이 선거 가운데 하나님의 이기심이 나타나는 그런 역사가 있게 해주셔서 하나님이 택하신 종들이 세워지는 귀한 그런 선거 되게 하시고, 또 우리 1차 투표 또 결과가 이제 발표가 될 텐데 또 시험 드는 사람 아무도 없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제 우리 교회가 1차 투표를 잘 치루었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분들을 하나님 후보로 다시 세워주신 줄 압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 선거를 통해서 시험 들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 편에 다 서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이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대로 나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앞으로 2차 투표 또 3차까지 우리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오히려 간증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할 수 있는 귀한 그런 우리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압니다. 그것을 간증할 수 있는 믿음의 증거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편에 서 있으므로 늘 하나님의 이기심을, 우리를 괴롭게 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모든 것들을 이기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고 살아가는 또 한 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